아, 이전 에이펙스 게임에서 AJ, 그러니까 라이프라인의 힐 드론 닥이 알 수 없는 균열로 빨려들어가 라이프라인이 닥을 구출하기 위해 균열 속으로 팔을 집어넣었다가 심각한 부상을 입어 다친 팔을 의수로 대체하고 고장난 닥을 개조해 라이프라인이 새로운 기술을 익혔지. 업그레이드된 전투 의무병 라이프라인이야. 패시브 전투 활공이야. 하지만 그 전에 라이프라인의 이전 패시브 기술인 전투 회생도 그대로 유지되어 여전히 라이프라인은 다운된 아군을 자동으로 회생시킬 수 있고, 서포트 레전드 특전인 회생 전문가의 추가로 라이프라인을 포함한 모든 서포트 레전드는 회생 시간이 6초에서 4.5초로 빨라졌고 회생 성공 시 아군에게 체력 재생이 부여돼.
On your feet. Lifeline's got your back. There's a perfectly good upgrade just waiting for you.
그리고 서포트 레전드가 아닌 레전드가 서포트 레전드 회생 시에도 서포트 레전드에게 체력 재생이 부여되지. 이제 진짜 전투 활공에 대해 설명해줄게. 라이프라인이 공중에서 점프키를 누르면 힐드론을 이용해 4초 동안 활공을 할 수 있어.
Doc, let's glide.
활공 중엔 WASD나 시야를 이동시켜 원하는 방향으로 활공이 가능하며, 라이프라인이 공중에 머무는 동안에는 4초라는 시간 안에서 원하는 만큼 활공이 가능해.
Let's get some air, Doc. Let's get some air.
따로 쿨 타임이 존재하지 않아서 라이프라인이 땅에 발이 닿으면 즉시 활공 시간이 초기화되어 다시 활공이 가능해.
Let's get some air, Doc.
무조건 땅에 닿아야 해. 짚라인이나 점프 패드로는 초기화가 불가능하니까.
Let's glide, Doc.
또한 라이프라인의 활공 직전 속도를 어느 정도 유지해 일반적인 달리기 속도에서 사용하면 약 300의 속도로 활공하고, 내리막에서 슬라이딩 후 사용하거나
Let's get some air. Let's get some air, Doc.
점프 패드를 사용 후 사용하면 최대 600의 속도로 활공이 가능해.
Let's get some air, Doc.
맨손 달리기 속도가 299니까 2배나 빠른 거라고. 옥테인의 자극제 달리기 속도가 420이니까 얼마나 빠른 건지 감이 오지? 팁을 하나 주자면 활공 중 strafing을 하면 활공 속도를 높일 수 있어. Strafing이란 공중에서 W키를 뗀 상태로 원하는 방향의 키를 누르며 시야를 천천히 이동하면 공중에서 완만한 방향 전환이 가능한데 이걸 strafing이라고 하지. 이걸 이용해 직선 방향으로 이동할 때도 좌우 strafing을 반복해 더 빠르게 더 먼 거리를 활공할 수 있어.
Doc, let's glide.
뒤로도 가능하고 짧게 사용해도 빠른 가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익혀만 두면 라이프라인으로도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지.
Wonder which upgrade I should get.
전술 스킬 닥 치유 드론이야. 이전 라이프라인이 필드에 heal 드론을 배치하던 것과는 달리 이제 heal 드론 사용 시 자동으로 라이프라인을 따라다니며 회복을 시켜줘.
You're coming with me, Doc.
따라다니는 대상을 끝까지 따라가고 초당 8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며 회생 체력 재생과 중첩도 가능하지.
You're coming with me. You're coming with me. Wonder which upgrade you're coming with me.
회복 중 피해를 받으면 1초의 지연시간 후 다시 회복을 시작해.
Frag out.
44m 안에 있는 아군에게 장애물에 상관없이 배치가 가능하며 유틸리티 액션 키로 드론을 회수할 수도 있고
Hey, Doc, you follow them now, all right? Hey, Doc, come on back.
이미 배치되어 있는 드론은 지속시간 동안 자유롭게 배치, 회수가 가능해.
Doc's coming to you. Doc's coming to you. Fasten you that sugar. You're done good, Doc. Come on back now. Hey, Doc, you follow them now, all right? Hey, Doc, come on back. Doc's coming to you.
Knockdown 상태에서도 자유롭게 드론 배치, 회수가 가능하지.
Frag out. Doc's coming to you. Down. Hey, Doc, come on back. Here, take Doc. He'll fix you up.
지속시간은 20초지만 지속시간이 종료돼도 끝까지 회복을 완료하고 사라지며 초과 회복 중에는 회수 및 드론 배치가 불가하고
Fasten you that sugar. Hey, Doc, come on back.
초과 회복 중 회복이 중단되면 즉시 드론이 사라져.
Hey, Doc, come on back. Frag out.
이전엔 치유 드론이 적을 포함한 모든 플레이어를 회복시켰지만 이젠 더 이상 적을 회복시켜주지 않고 치유 드론이 배치되어 있는 적을 잡아도 치유 드론이 회복시켜주지 않지. 링 밖에서도 회복이 중단되니 조심해.
싫어. Let's go there. 조심하자.
쿨타임은 25초. 쿨타임은 치유 드론 지속시간이 종료된 후부터 시작돼. 그리고 치유 드론을 사용 중일 때도 패시브인 전투 활공은 사용할 수 있으니 걱정 말라고.
Stay with me, Doc, and keep the healing coming. Let's get some air.
궁극기 닥 헤일로야. 궁극기 사용 시 드론 투척 준비를 하고 좌클릭으로 드론을 던질 수 있어. 최대 투척거리는 20m.
Got my halo here. Come healing the shield. Let's go this way.
드론이 땅에 닿으면 반경 6m의 보호막을 전개. 보호막은 19초 동안 유지되며 따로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Halo's out. Get inside and get right, all right? Getting some damage over here. Watch it, get in the EMP'd.
단, 적과 아군 모두 보호막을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고 보호막의 상하단은 뚫려있는 구조라서 적의 공격을 조심해야겠지.
Tossing down my halo. I'm spotted, taking fire.
그리고 보호막 안에서 모든 플레이어는 소모품을 2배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
Healing up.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Ah, I'm low on health. Better heal up when I can.
사용시간은 사용 시작 지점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꼭 보호막 안에서 소모품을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야.
Using a Phoenix kit.
궁극기 사용 시에도 드론을 사용하지만 궁극기 사용 중에도 전술 스킬, 패시브를 전부 사용 가능하며
Put down a halo. Doc's got you. Stay with me, Doc, and keep the healing coming. Doc, let's glide.
궁극기를 이용하면 녹다운된 아군을 순식간에 복구시키는 것도 가능하지.
On your feet. Lifeline's got your back.
쿨타임은 2분 30초.
Doc's coming to you.
전술 스킬과 마찬가지로 궁극기가 종료된 후부터 쿨타임이 시작돼. 다음으로는 업그레이드. 라이프라인의 2레벨 업그레이드는 비행 확장과 배터리 팩이야. 비행 확장은 라이프라인의 패시브 전투 활공의 비행시간을 1.5초 늘려줘.
Let's glide, Doc.
총 5.5초의 활강이 가능해져. 배터리 팩은 가방 한 칸에 3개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데스박스 안에 실드 배터리 수량이 표시돼.
3레벨 업그레이드는 강화 라디오와 전술 cooldown이야. 강화 라디오는 아군에게 치유 드론을 배치할 수 있는 거리가 22m 늘어나 최대 66m 거리의 아군에게도 치유 드론 배치가 가능해.
Upgrade. Here, take Doc. He'll fix you up.
전술 cooldown은 전술 스킬의 cool time을 10초 감소시켜 치유 드론의 cool time이 15초로 줄어들어.
You follow them now,
서포트 클래스의 엄청난 buff와 동시에 라이프라인의 스킬 구성도 좀 더 능동적으로 변경되어 이동이면 이동, util이면 util, 교전이면 교전, 정말 만능 레전드가 되어버렸어.
air Doc.
새로워진 라이프라인과 함께 에이펙스 챔피언이 되어보라고. 그럼 지금까지 리워크 라이프라인 가이드 Do_ASAP이었어.
Say what? Whole squad no.